청년들한테 코 묻은 돈 찔끔찔끔 주는 게 청년들을 위한 겁니까? 나는 이래서 이 정권이 마음에 안 들어. 청년들의 의식을 썩게 만들어요. 사람은 의식이 썩으면 끝나는 거야. 어떤 조직이나 단체나 나라도 의식이 망가지면 공짜 좋아하고 내 잘못은 인정 안 하고 남의 잘못만 보고 수치 주고 날마다 미움으로 싸우고 일 안 하고 놀려고 하고 돈은 많이 받으려고 하고 이따위 역천자 의식이 팽배하면 어떻게 되죠? 망하는 거야. 콩 하나 심으면 콩 하나 나요. 이게 자연의 원리고 순천자야. 이걸 받아들여야 돼. 근데 공짜로 돈이 생겨. 가장 안 좋은 지원책이죠. 기업을 많이 만들어서 가서 열심히 일하는 청년들은 돈을 많이 벌게 하고 그냥 빈둥빈둥 쳐놀아. 그러면 돈 못 벌고 힘들고 아파지게 만들어야 정신을 제대로 가르치는 거예요. 나라가 부강해져. 근데 실업급여라고 해서 놀고 있는데 거기다 돈을 계속 주네. 실업급여를 올린다네. 뭐 핑계를 대서 십만 원, 이십만 원 찔끔찔끔 줘. 그 짓을 왜 할까요? 그 짓을. 뺏는 가해자가 하는 짓이야. 우리가 이렇게 너희를 생각해 이렇게 주지. 그것도 지들 돈으로 주면 내가 말을 안 해요. 국민의 세금을 들여서. 그래서 막 퍼대주면서 표 얻겠다고, 청년층 지지 얻겠다고. 이 미친 들아. 너희들이 부모야. 우리나라 청년들의 부모 역할을 하는 게 정치 지도자들이거든요. 근데 그들 눈치 보면서 약자가 돼서 표 찍어줘 이러면서 돈 꺼다 갖다 대! 이 미친 것들아. 어른 노릇 못하는 것들아. 이 병신 같은 것들아. 저런 등신 같은 새끼들이 지도자랍시고 위에 앉아있는 꼴을 보면 구역질이 나요. 네 새끼나 망쳐 미친 것들아. 네 새끼나 그렇게 놀리면서 집구석에서 무능에 빠지게 아무것도 못하게 밥 처먹이고 그렇게 살게 해. 너희들은 그렇게 하니? 지 새끼들은 유학 보내고 열심히 하라고 하고 이 지랄을 하고 젊은 청년들을 정신을 썩게 하네. 그 코 묻은 돈 받게 하려고 일 안 하고 놀게 만들고 돈을 따져요. 청년들이. 놀아야 돈이 더 들어온대. 일을 하면 오히려 실업급여 못 받으면 손해래. 요 따위로 역천자 가해자 마음 쓰고 약삭빠른 쥐새끼 같은 약자가 되게 만들어요. 이 미친놈들아. 그것 때문에 너희들 역천자들이 벌을 받을 거야. 앞으로 싹 쓸어버릴 거야. 너 같은 새끼들은 다 뒤져버려야 돼. 위대한 대한민국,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.